우리는 욥기에서 계속 욥의 이야기들을 쭉 보게 됩니다. 욥기 이십구 장에서는 욥이 그때에는, 그리고 자기가 그때 어떻게 선하게 행하며 살았는지, 그때 자기가 살았었던 일들에 대해서 쭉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삼십 장에서는 지금은 이란 이야기예요. 그런데 지금은 내 삶이 어떻게 되었나? 이렇게 그때는 내가 빈궁한 자의 아비도 되고 힘들고 어렵고 고난당하는 사람들을 도와주고 그러던 사람이었는데 지금은 내가 그렇게 해주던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었다. 그래서 그것을 오늘 성경에 나타난 말씀 구 절 말씀 보니까 이제는 그들이 나를 노래로 조롱하며 내가 그들의 놀림거리가 되었으며, 이렇게 그들이 나를 미워한다. 그런데 나를 조롱하고 나를 미워하는 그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이렇게 이야기할 때 그 사람들은 일 절부터 쭉 나오는 말씀을 보면 그 사람들은 그들의 아버지, 이 사람들도 내 집에서 양떼를 치는 개만도 못하던 사람들이다. 뿐만 아니라 뒤에 쭉 나가서 말씀하고 있는 말씀을 보면 팔 절 말씀에 이름 없는 자들의 자식, 이름 없는 자들의 자식, 그 얘기는 이름이라는 게 뭡니까? 사람이 이름이라는 것이 그 사람의 존재거든요. 존재. 그런데 사람이라는 존재로도 취급받지 못하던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사람들이 도리어 흙이나 파먹고 살던 사람들, 누가 크게 고함 지르면 도망가서 쫓겨나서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들에게 소리를 지름으로 도둑같이 사람들 가운데서 쫓겨나서 이렇게 말하는 것처럼 그렇게 소리 한번 지르면 확 흩어질 수밖에 없었던 그런 사람들인데 불구하고 이 사람들이 지금은 와서 무엇을 하고 있느냐? 나를 조롱한다. 나를 미워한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왜 이렇게 되었을까? 이렇게 이야기할 때 그렇게 되어진 이유는 하나님께서 내게 응답하지 않기 때문이다. 그래서 그것을 오늘 성경에 나타난 말씀을 보면 뭐라고 되어 있느냐? 십일 절 말씀에 이는 하나님이 내 활시위를 늘어지게 하시고 나를 곤고하게 하심으로 무리가 내 앞에서 굴레를 벗었습니다. 내가 그들에게 어떤 힘도 영향력도 끼칠 수 없는 사람이 돼버리니까 그들이 내게 그렇게 하더라. 이런 이야기죠.
결국 그렇게 된 이유에 대해서 쭉 뒤에 나타나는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내 기도에 응답하지도 않고 나를 돌아보지도 않고 나를 잔혹하게 대하시고 나를 대적하시고 나를 내던지시고 나를 죽이시니, 그러니 누가 내게 어떻게 하겠냐, 이런 말씀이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그러나 사람이 넘어질 때에 어찌 손을 펴지 아니하며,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재앙을 당할 때에 어찌 도움을 부르지 않겠느냐. 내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때에, 사람이 넘어질 때에 무엇인가 붙들려고 하는 것처럼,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때 무엇에 도움을 의지하려고 하는 것처럼, 그래도 난 여전히 하나님 의지할 수밖에 없다. 지금 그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십 장에 나타나는 말씀을 보면 옛날 그때는 내가 이렇게 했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되었다. 이렇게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지금은 그러나 나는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겁니다. 오늘 주시는 이런 말씀들이 우리에게 또 무엇을 말씀하고 있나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말씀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인간이 얼마나 간사한지. 인간은 아주 간사합니다. 그래서 자기 이익이 된다고 생각을 하면 인간은 언제든지 그들에게 달려붙고, 자기에게 이익이 되지 않는다고 생각하면 언제든지 멀어지는 게 인간이에요. 인간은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에게 그렇게 도움을 받고 그에게 나를 잘 대해주었어도 어느 날 갑자기 등을 돌리고 어느 날 갑자기 등에 칼을 꽂고 그럴 수 있는 게 인간이에요. 그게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해도 나는 그러지 않겠지라고 생각하지만 결코 그 일들이 그렇게 쉽지는 않은 거예요. 그게 어떤 권력자가 힘이 있는 사람이 내게 무엇을 할 때에 그것이 옳으냐 그르냐를 따지고 사람들은 행하는 것보다도 나에게 도움이 되느냐 이익이 되느냐의 문제를 따지지 그것이 옳으냐 그르냐를 따지는 사람들은 그다지 많지 않습니다. 왜 정권이 바뀔 때마다 그 정권에 붙어 있었던 사람들은 다 밀려나게 될까요?
그 이유는 간단하죠. 그 정권이 있을 때에 그때 밀려날 것인지, 아니면 그 정권이 있을 때는 그냥 붙어 있다가 그 다음 정권에 밀려날 때인지의 차이뿐이에요. 사실은. 왜냐? 지금 그 힘, 권력, 오늘 성경에 나타난 말씀처럼 무리가 내 앞에서 굴레를 벗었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힘의 굴레에 있었던 사람들이 지금 내 힘의 굴레를 가지고 그들을 굴레 씌우려고 할 때에 벗어날 것인가 말 것인가의 문제겠죠. 힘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렇게 해라, 뭐 쉽게 얘기해서 원전 다 없애라, 원전 이제 문 닫아버린다, 이렇게 얘기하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그거 아닌 것 같은데 그리고 그만둘 건지, 아니면 알겠습니다, 문 닫지요 뭐, 그리고 문 닫을 건지. 감사원이나 아니면 국방부나 모든 것들이 사실은 뭐 다 그런 식인 거예요. 그러다가 부딪히다가 그만둘 건지, 아니면 순응하다가 가다가 그 굴레를 벗어났을 때는 같이 무너지든지. 결국 우리가 인간이 그런 거예요. 별거 아니에요, 사람이. 그러니까 자기의 힘에 동조를 하면 그 사람은 내버려 두지만, 그렇지 않으면 사실은 그렇게 다 잘려 나가는 거예요, 그게. 그런데 욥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그때에는 한마디로 개만 또 못하던 사람들 취급을 받던 사람, 인간 취급도 못 받던 사람들이 지금은 내가 그 힘이나 무엇이 없으니까 내게 그렇게 한다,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쉬운 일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산다는 게 무엇인가를 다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끊임없이 그리스도인들이 산다는 게 무엇인가를 필요한 이유가 뭐냐? 그 이유는 항상 염두에 두어야 되는 것이 뭐냐면 인생이 그렇게 길지 않다는 거예요. 욥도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 우리의 삶이 그렇게 길지 않다는 거예요. 언젠가 하나님이 끝을 내면 모든 사람들은 다 끝을 낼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지금 내가 뭐 어떻게 해서 막 돈을 벌고 뭐 어떻게 하고 이렇게 해봐도 하나님이 이제 계산 끝내야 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면 언제든지 계산을 끝내야 된다는 거예요, 인간이. 그렇다면 우리는 세상과 우리 사이의 문제도 중요하지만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믿음과 우리 사이의 문제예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문제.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자기에게 이익이 조금 되면 하나님도 언제든지 버려요.
그런데 자기에게 이익이 되지 않을 때는 하나님을 버리고 이익이 되면 하나님에게 붙고 신앙생활 열심히 하는 것 같다가, 교인들 요즘 보세요. 교인들 왜 큰 교회 가서 교인들이 막 때로는 그렇게 막 사업하는 사람들끼리 모여 있을까요? 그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 나쁘다고 생각하지는 않지만 그 중에 대부분의 또 많은 사람들은 그냥 사업 때문에 그 교회 가서 그 사업하는 사람들끼리 모여 있는 거지. 그래야 서로 도움도 받고 그냥 그러기 위해서 하나님이 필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울타리라고 하는 그 울타리 안에 있는 그 사람들이 필요한 거죠. 그 사람들이. <clears throat> 한 번은 어떤 사람이 교회 와서 그런 얘기해요. 목사님, 일부 예배가 많이 나와요? 이부 예배가 많이 나와요? 전에 일부, 이부 예배 나올 때 난 이야기하기를, 아, 이부 예배가 많이 나오죠. 그랬더니 자기는 그럼 이부 예배에 나와서 등록을 하겠대요. 그 왜 그러냐고 그랬더니 이부 예배 자기 등록할 때 자기가 뭐 하는 사람인지도 얘기를 해달래요. 왜? 사람 많이 나올 때 자기 소개하고 싶어서, 자기 사업 소개하고 싶어서. 믿음이 어릴 때는 그럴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데 믿음이 어릴 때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하던 사람들이 거기서 조금 저기 하다가 또 사람들 조금 알면 더 큰 교회 가서 사업하는 사람, 더 나은 사람이 아, 그 교회 다닌다고 그러더라. 그럼 그 교회로 옮겨요. 그 교회로 옮겨서 거기서 또 자기 그렇게 또 소개하고 그렇게 해요. 남의 이야기가 아니에요. 조금 더 확대해서 보면 우리의 삶의 이야기지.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 속에서 어떤 관계냐 이렇게 이야기할 때 언제든지 하나님에게 등 돌릴 수 있는, 나한테 하나님이 별 도움 안 되는 것 같다 그러면 하나님에게서 등 돌릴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거죠. 결국에는 다윗은 어떻습니까? 다윗의 삶 가운데 그렇게 힘들고 어려웠었던 이유가 중에 하나가 뭐예요? 지금 말로 이야기하면 다윗의 삶에도 레임덕이 생겼었거든요. 다윗이 나이가 먹어가면서 다윗의 삶에 레임덕이 생기기 시작을 하니까 사람들은 다윗에게 등을 돌리기 시작했어요. 그의 가장 가까웠었던 친구들, 그가 세웠던 장수들, 이 모든 사람들이 누구에게로 돌아섭니까? 어느 날 갑자기 압살롬에게 다 돌아서 버리는 일들이 일어나요.
그런 일들에 대해서 다윗이 마음 아파서 하나님 앞에 호소합니다. 하나님, 내가 그들을 과거에 어떻게 돌봤는데 내 친구들이 내 발 뒤꿈치를 들었습니다. 그들이 저거 언제나 죽을까? 그리고 내 죽음을 기다립니다. 그렇습니다. 이러한 것들을 보면 우리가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 나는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과 관계 속에서 나는 왜 하나님이 필요한가? 라고 하는 문제에 대해서 다시 생각할 필요가 있죠. 뿐만 아니라 그 사람이 과거에 나한테 도움이 됐는데 지금은 나한테 도움이 안 된다고 할 때에 나는 그들을 어떻게 대해야 될 것인가? 이것이 우리에게 필요한 거죠. 그것이. 근데 오늘 성경에 나타나는 말씀을 보면 이 욥의 마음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말씀에 나타난 말씀에 십육 절 말씀 보니까 이제는 내 생명이 내 속에서 녹으니 환난 날이 나를 사로잡음이라. 환난 날이 나를 사로잡았다. 뿐만 아니라 내 육체도 밤이 되면 내 뼈가 쑤시니 나의 아픔이 쉬지 않는다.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 모든 재산 다 잃어버리고 자녀가 열 명이 한꺼번에 죽음을 당하고 아내는 떠나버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육체는 병이 들어서 밤새 뼈마디가 쑤시고 아파서 견딜 수 없는 이 삶 가운데에서 욥은 내가 주께 부르시나 주께서 대답하지 아니하시오며, 이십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이렇게 이야기하던 것처럼 욥이 생각할 때 하나님 왜 나를 버리십니까? 하나님 왜 내 기도에 응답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왜 나를 돌아보지 않습니까? 나를 왜 이렇게 잔혹하게 하나님 대하십니까? 하나님 왜 나를 내던지십니까? 욥이 부르짖을 수밖에 없는 내용이에요. 우리의 삶에 이러한 일들을 만났을 때의 이야기죠. 하나님 우리에게 잘 대해주실 때에 그때 하나님 잘 섬기는 것은 사단이 이야기하는 것처럼 하나님 잘해주시니까 그렇죠. 하나님 그에게서 모든 거 뺏어보십시오. 그래도 정말 하나님 앞에 그렇게 잘할 수 있는 건지 그 얘기잖아요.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긴다고 얘기하지만 신앙, 그 신앙생활이 마치 단물 빼먹고 내버리는 것처럼 어렸을 때 시골에서 자라면서 시골에서 사루비아라는 꽃, 빨간 꽃 피는 거 아시죠? 아이들과 많이 하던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쪽 뽑아가지고 그 단물 조금 나오는 그 단물 빼먹는다고 쪽 뽑아서 쪽 단물 빼먹고 버리고. 인간이 하나님에 대해서 마치 단물 빼먹는 것처럼 사루비아 나무 그 조그마한 꽃에 그, 그 하나, 하나씩 빼가지고 단물 빼먹듯이 하나님에 대해서 그렇게 단물 빼먹듯이 하는 그런 신앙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어렸을 때 그 뭐 사루비아 꽃이 뭐 예쁘다 아름답다 막 그런 뭐 감상적인 마음이나 있었습니까? 어렸을 때 그냥 그거 단물 빼먹으려고 잠깐 관심을 가지고 거기에서 사루비아에서 그 단물 빼먹듯이 하나님에 대해서 뭐 무슨 관심이나 있습니까? 하나님에게서 단물 빼먹듯이 그거 하나 쪽쪽 빨아먹다가 이거 아닌가 봐 그러면은 하나님 그만두는 사람들이 신앙생활에 얼마나 많은데요. 혹시 그런 마음 때문에 하나님에 대해서 실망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좌절하는 마음이 생깁니까? 하나님 나한테 도대체 왜 이렇게 하십니까? 하나님 왜 나를 고통 가운데 이렇게 던지십니까? 하나님 내가 기도해도 왜 응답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나를 왜 돌아보지 않습니까? 하나님 도대체 나한테 왜 이렇게 하시는데요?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하는 그런 우리의 신앙생활이 되고 있지는 않나 우리를 살펴봐야죠. 틸리는 무엇라고 이야기했느냐면 고통의 깊이는 진실의 깊이로 향하는 문이다. 고통을 당해야 진실을 알게 된다는 거야. 욥이 고통을 당할 때야 진실, 때로는 고통 가운데서 욥도 하고 있는 것은 많습니다. 하나님 앞에 분노도 하고 원망도 하고 독백도 하고 탄식도 하고 간청도 하고 변론도 하고 주장도 하고 질문도 하고 욥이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서 막 쏟아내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의 마음은 진실을 향해서 계속 가고 있어요. 그 진실이 뭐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살아계신다. 그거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그러나 사람이 넘어질 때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처럼 그러나 내가 이 고난과 이 어려움, 이 고통 속에서도 난 하나님 앞에 부르짖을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게 욥의 진실이란 말이죠.
결국 힘들고 어려운 이 고난의 때, 고통의 때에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느냐. 틸리는 이야기하기를 하나님께서 우리를 깊은 물로 이끄시는 것은 물에 빠뜨리기 위해서가 아니라 깨끗하게 하기 위함이다. 물에 빠뜨리려고 깊은 곳으로 끌고 가시는 게 아니라 우리를 더 깨끗하게 하려고 때로는 고난의 깊은 물 가운데로 하나님이 우리를 던지시는 거죠. 욥은 그것을 무엇라고 이야기합니까? 하나님이 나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같이 나오리라, 순금같이 나오리라. 고난이라고 하는 깊은 물에 하나님께서 나를 던지실 때에 그곳에서 내가 순금같이, 정금같이 내가 나오게 될 거다. 그리고 고백하고 있는 것이 욥의 믿음이란 말이죠. 우리에게도 그것이 필요한 거예요. 결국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고난을 만나고 고통을 만나고 무엇인가 내 뜻대로 내 계획대로 안 될 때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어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그럴 때에도 우리의 삶이 무엇인지 안 돼서 하나님이 왜 나를 버리십니까? 라고 하는 이러한 상황을 만났을 때에 하나님을 잃어버릴 건지 아니면 내가 발견하지 못한 하나님을 찾을 것인지 둘 중에 하나의 문제인 거예요. 결국에는. 그런 상황에서 어떤 사람은 하나님을 스스로 버리고 하나님을 잃어버리지만 어떤 사람은 그 가운데서 하나님을 발견하고 새로운 하나님을 경험하게 된다고요. 욥은 그것을 무엇라고 이야기합니까? 내가 여호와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사옵더니 내가 주를 눈으로 보나이다 이렇게 말하는. 내가 앞을 봐도 뒤를 봐도 좌우를 둘러봐도 아무데도 하나님이 계시지 않은 것처럼 내가 느껴지고 있었는데 하나님 그 가운데서 내가 하나님을 이제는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내가 눈으로 봅니다. 이렇게 고백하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되는 거죠. 결국 우리에게도 그것이 필요한 거예요. 힘들고 어렵습니까? 그러면 해야 될 일이 뭡니까? 그런 하나님이 어디 있어? 이렇게 해야 할 것인지 아니면 그러기에 하나님 우리에게 더 필요한 것인지. 고난 가운데서 더 캄캄한 굴 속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서 이제는 더 견딜 수 없는 것 같은데 그 견딜 수 없는 그 상황에서 이제 나를 잃어버리고 하나님도 잃어버릴 것인지 아니면 그 가운데 새로운 희망의 빛, 그 빛을 찾을 것인지. 우리의 삶에 이러한 일들이죠.
노벨 문학상 수상자였었던 타고르가 쓴 시 가운데 기도라고 하는 시에 그런 기도가 있습니다. 위험으로부터 벗어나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게 마시옵고 위험에 처하여도 겁을 내지 말게 하옵소서. 고통 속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말게 하옵시고 고통에 처하여서도 그 고통을 이길 수 있는 용기를 달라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인생의 싸움터에서 동조자를 찾게 해달라고 기도하지 말게 하옵시고 인생과 싸워 이길 스스로의 힘을 달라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근심스러운 공포 속에서 구원해달라고 기도하지 말게 하옵시고 내가 싸워서 이길 용기를 달라고 기도하게 하옵소서. 겁쟁이가 되고 싶지 않습니다. 도와주십시오. 너무너무 내가 기쁘고 성공할 때만 하나님이 나를 도와준다고 생각하게 마시옵고 매일매일 내가 슬프고 괴롭고 남이 나를 핍박하고 내가 배고플 때 하나님이 내 손목을 꼭 붙잡고 계신다는 것을 믿게 하옵소서. 그렇습니다. 우리의 기도가 어떤 기도가 돼야 되는지, 고난 속에서 우리가 어떤 자세를 가져야 되는지, 욥을 통해서 배우는 것은 고난 가운데 빠져 있었던 욥이 그 상황 가운데서 그러나 하나님 이 상황에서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그래도 의지할 때는 하나님밖에 없는데 그가 기도하고 있는 기도의 내용들이 계속 이제 진행되고 있는 거죠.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린 다시 하나님 앞에 오늘 새벽에도 새로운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기도해야 됩니다. 고통이라는 재료를 가지고 불행의 옷을 짤 것인지 행복의 옷을 짤 것인지, 고통이라는 깊은 암흑 속에서 하나님을 완전히 잃어버릴 건지 아니면 새로운 하나님을 발견할 것인지, 그것이 오늘 살아야 될 우리의 삶의 일들인 거죠. 그것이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베푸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시는 힘, 은혜, 그 능력이 우리를 다시 일으켜 세우고 오늘 하루를 때로는 질병 가운데서도 때로는 환난과 고난 가운데서도 다시 하나님을 발견하는 새로운 믿음으로 살게 하는 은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는 늘 부르짖습니다. 하나님 어디 계십니까? 하나님 왜 내게 응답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왜 나를 버리십니까? 하나님 왜 나를 고난 가운데 나를 더 핍박하십니까? 전에는 내게 입도 뻥끗 못하던 사람들이 이제는 나를 미워하고 내게 달려드는 저 모습들을 보지 않습니까? 하나님, 사람들에게 배신감을 느끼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버린 것 같은 배신감 때문에 하나님 때로는 마음이 힘들고 어려워질 때 하나님 내가 무엇을 그렇게 잘못했습니까? 하고 욥처럼 때로는 항변하고 때로는 질문하고 때로는 변론하고 탄식하고 독백을 하지만 우리의 삶에 여전히 우리가 믿고 의지하고 신뢰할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도와주옵소서. 고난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도와주옵소서. 육체 질병 가운데 있는 성도들을 도와주옵소서. 경제적인 삶에 힘들고 어려운 성도들을 도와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사방으로부터 우겨싸임을 당한 성도들을 도와주옵소서. 사도 바울의 고백처럼 내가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고 거꾸러뜨림을 당해도 망하지 아니함은 주께서 나와 함께 계심이라 고백하던 것처럼 하나님 때로는 힘들고 어려워도 하나님이 내 손목을 붙잡고 계신다는 것을, 하나님이 여전히 내 삶을 이끌고 계신다는 것을 믿을 수 있는 믿음을 주옵소서. 그래서 그 믿음으로 사랑하는 성도들이 승리하도록 도와주옵소서. 하나님을 단물 빼먹듯이 빼먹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 저희들이 깊은 고난 가운데서 오히려 하나님을 더 깊이 깨닫고 더 고난 가운데서 깨끗해지고 우리의 불순물들이 제거되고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을 경험함이 우리의 삶에 깊어져 갈 수 있도록, 믿음이 깊어져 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사랑하는 교회 은혜를 베푸시고 교회가 주님의 일을 더 잘 감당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교회가 넉넉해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함이 아니라 교회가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하나님의 일을 더 잘 감당하는 교회 되도록, 하나님의 뜻을 더 깊이 발견하고 고난당하는 사람들을 볼 줄 아는 교회 되게 해주시고, 그래서 교회가 교회 될 수 있도록 은혜 더하여 주옵소서. 올 한 해가 또 이렇게 십이월인데 하나님 마쳐가는 이 한 달에 우리를 돌아보게 하시고 내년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우리를 믿음으로 어떻게 세워야 되는지, 어떻게 하나님의 선한 일에 참여자가 되어야 할지 우리를 돌아볼 수 있는 시간들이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이 하루도 믿음으로 사는 모든 성도들 믿음의 역사가 삶에 일어나고 하나님을 재발견하는 은혜가 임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